오랜만에. 어어어 침 뱉어.
목소리 깡패입니다. 아, 굉장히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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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카오, MBC FM4U 틀어줘. MBC FM4U 틀어줄게. 밥? 밥? 밥 먹고 싶어. 새벽이 아빠 봐봐. 새벽이 밥?
1399님 영동고속도로 가고 있는데
좋아. 밥 먹고 싶은 사람 소리 질러. 얼마나 먹고 싶어요? 이만큼.
이 다른 점도 좀 있습니다.
뭐죠?
헝다그룹은 리만 브라더스와 달리 실물자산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카드 사용의 일부 금액을 캐시백으로 돌려준다 이겁니다.
야, 그러면은 10만 원을 다 받으려면은 원래 평균 100만 원 쓰다가 203만 원을 써야 되는 거네요.
네, 거의 두 배 써야 되는 건데 이게 또 약간 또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질 수는 있을 겁니다. 이 최대로.
최대로.
예.
그런데 무작정 월 10만 원씩 돌려주는 건 아닐 것 같아요.
예.
자. 새벽이 얼굴. 이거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야지. 얼굴 이렇게. 아이고. 아. 아. 이 버티지 말고. 아, 깍깍.
세계 최고라는 타이틀.
아니, 방귀 꼈어? 야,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야. 아빠가 2002년도에, 응? 고3 때 디아블로 했던 디아블로. 딴 거 보고 싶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딴 거 봐야 되겠어. 아빠 이건 좀만 보면 안 돼. 이거 디아블로 2 굉장히 중요한 거야, 아빠 인생에서. 과연 고3 때 아빠가 디아블로 안 했으면은 좀 인생이 달라졌을까? 어디 가게? 알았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그럼 일로와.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을 거야? 어. 어구. 어구. 어구, 어구, 어구. 똥 쌌어? 보고 싶어요? 똥 갈아야 돼. 똥 갈아야 돼. 똥 갈아야지. 아구 똥냄새! 아이, 그렇게 눕지 말고 하던 대로 해. 예. 싫어요. 자, 오늘 밤에 나타나서 내 얘기 좀 잘해줄 수 없는지 한번 물어봐봐.
뽀뽀뽀뽀로가 나타났대, 새벽아. 파파파파라파파라 피파파 피리포. 새벽 안 갈 거야? 사춘기 같네. 조심히 밀어야지. 용. 계단. 응, 조심하고. 엘리베이터도 가고. 저 눌러야지, 새벽아. 저 눌러야지. 아니, 거기 말고. 응, 눌러. 밑으로 가는 거. 그렇지. 이제 나와. 거기다 누를 거야. 다시 1층 눌러야지. 1층. 새벽 1층. 1층. 아, 2층! 빠이빠이 했어? 일로 와. 여기. 오늘도 신나는 등굣길. 놀이터야 이따가 올게 안녕 하는 거야, 그지? 강아지 풀 보러 가요. 아빠 손을 꽉 잡아야지, 근데? 그렇지. 아빠 손을 꽉 잡아요. 엄마 손도 꽉 잡아요. 아빠 손도 꽉 잡아요. 힘껏 흔들어. 힘껏 흔들어. 새벽아, 이렇게 차들이 있을 때는 아빠 손을 더 꽉 잡아야 돼. 알았지? 강아지 풀아 어딨어? 우리 새벽이 간다. 빠이빠이. 지나가는 차들 안녕. 갈 수 있어요. 새벽이 계단 내려갈 수 있어요. 잠깐만. 자, 천천히 아빠 그렇지. 계단 보면서 내려와. 자, 계단 보면서 천천히 천천히 내려와. 이제 논다. 이제 새벽이도 아빠 놀 거야. 천천히 와. 괜찮아요. 일로 와. 아니, 올라가지 말고. 여기 앞에 보고 와. 앞에 보고 와. 그렇지. 좋아요. 잘해요. 잘해요. 오이야, 오이야. 천천히 가자. 오이야, 오이야. 아야야야야야야. 천천히 가자니까 빨리 달리는 우리 새벽이. 차들이 너무 많네. 빨리 새벽이 손 아빠 꼭 잡아야지. 새벽이 아빠 손 꼭 잡았어요? 새벽이가 잡았어요? 그렇지. 잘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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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나 너무나 잘해요. 김새벽, 김새벽 잘하죠. 잘하죠. 잘하죠.
새벽이 잘해 잘해요. 새벽 잘해 잘해요. 응. 그 보면서 가야지. 새벽 거기까지 갈 거야. 으이씨. 새벽이가 다 올라가요. 어이씨. 좀만 더 기다려볼까? 어? 간다 간다. 반대쪽에서 울리네. 올린다 올린다 올린다. 올라 올라 올라. 가자 가자. 보러 가자. 저. 삐요삐요 올렸지 이제? 안녕해 이제. 삐요삐요 빠이빠이. 이제 나는 이제 선생님들 만나러 간다. 선생님들 얼마나 만나고 싶어요 새벽이. 새벽 아빠 꽉 잡아.